며칠 전 민주당이 20대 민생 의제를 발표했습니다. 바로 요런 내용인데 오늘은 그중 집 걱정 없는 안전하고 평안한 삶 요걸 좀 얘기하려 합니다. 최장 10년 임대차 보호법 내세운 이재명, 어떻게 보호하냐. 전월세 계약 10년 거기에 연장까지, 임대료 인상은 5% 상한으로 제한하겠다 이 말입니다. 이에 여당은 상한 요율을 10%로 하자고 합니다. 취지는 국민들의 주거 안정이라고 하는데 이미 우리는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으로 엄청난 혼란을 겪었죠. 이게 그때의 상황과 거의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 게, 월세를 못 올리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선은 시행기간까지 미리 올릴 겁니다. 박주민 의원과 같은 사례가 있죠. 사실 이건 당연한 건데 박주민이 욕먹는 이유는 서민을 위해 만들었다는 정책이고 그걸 발의한 당이 민주당인데 저짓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월세 재계약이 많아지겠죠. 월세를 못 올린다면 당연히 집주인은 전세 위주로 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 시절 전세 폭등 사태가 발생했죠. 그 당시부터 시작된 깡통 전세 사기는 여전히 기승을 부립니다. 집값이라는 걸 건들 때에는 부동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집값이 상승하면 우리의 인식으로는 서민들이 살기 어렵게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른 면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내 자산 가치가 증가하는 것이라면 어떻습니까? 로또 1등에 당첨된다면 뭘 하겠냐는 설문에 무려 90% 이상이 부동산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집 한 채만 있을 경우 미래의 주택연금으로 노후를 대비하거나 집 팔고 귀농귀촌하지 않을 것이라면 한 채로는 사실 큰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럼 몇 채부터가 투기일까요? 적어도 두 채부터는 확실한 자산이 될 겁니다. 여태는 여러 채를 다 대출로 사서 굴리는 투기꾼들이 있었다는 거죠. 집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갈라치기 하지 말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정책 펴지 말고 최소한 집 한 채는 열심히 일하면 장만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